축사로 하겠습니다. 그냥 축송을 하고 할게요.
축송이라고 원래.
예.
네,
아니 그래도 그냥 했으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며 전도합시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자랑합시다. 성령님의 권능으로 전도합시다. 마귀들을 물리치고 전도합시다. 할렐루야 기쁨으로 전도하다가 영원한 저 천국에 함께 갑시다. 저마다 시간마다 기도하면서 날마다 달마다 선교하면서 해마다 범사에 봉사하면서 할렐루야 찬송하며 선교합시다. 할렐루야 기쁨으로 선교하다가 영원한 저 천국에 함께 갑시다.
아멘.
예수사랑교회 이전 예배를 먼저 축하드리겠습니다. 저도 17년 전에 남양주 평내동에 우리 가족 4명이 가서 조그만 월세방에서 시작했습니다. 새벽에 나가서 그 백봉성 약수터를 찾아갔어요. 왜냐하면 새벽 전도가 좋거든요. 예수님도 새벽에 나가서 기도하시고 나가서 전도했거든요. 그래서 갔더니 어떤 미친 여자가 하늘 쳐다 웃고 있어요. 딱 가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이 길을 따라하면 당신도 사람답게 살 수 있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돌봐주실 것이요.
아멘.
저를 막 웃으면서 쳐다보는데 아, 이거 몸이 으쓱으쓱해져요. 그 머리에 그냥 딱 손 얹고 축복을 해주니까 그 축복을 받고 영접기를 따라하더라고요.
아멘.
나 따르시오. 그래서 제가 저희 그 조그만 이제 상가를 얻어갖고 시작할 때 거기 1호 성도예요. 그래서 그분이 한 3개월 되니까 완전히 치료가 되어버렸어요.
아멘.
그 남편이 가서 인사를 했는데 그 남편이 저에게 나오기는 14년 7개월이 걸렸어요. 제가 문자를 1700통을 보냈거든요. 어떤 사람은 바로 금방 즉시 오는데 어떤 사람은 17년이 걸리냐 이거예요.
아멘.
남남 시장을 찾아갔습니다.
갔더니 비서실장님이 아이 관계기관장 회의를 한다. 그래서 저도 서울시교육청 공무원으로 있었거든요. 관계기관장 회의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그 비서실장을 머리에 세우고 그대로 축복해 버렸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영접한 생각이 달라져 버려요. 하나님 백성이 돼버리거든요.
아멘.
내가 잠깐 인사만 하고 나올 테니까 문 좀 열어주세요. 문을 살짝 이렇게 내다보니까 시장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시장님, 나는 평내 수문교회 개척한 전도사입니다. 시장님이 남양주 시정을 이끌 최고의 업적을 남길 수 있도록 축복도 드리왔어. 잠깐 들어오시오. 바로 가서 머리 손 죽방으로 축복도 해줬어요. 할렐루야. 그의 의회 의장님 7명을 그 자리에서 해버렸어요. 유튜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시장님이 우리 교회를 나와버렸어요. 시장님이 그러니까 170명이 움직여지더라고요. 전도하면 됩니다. 왜 10,000개 이상의 개척교회 다 문을 닫습니까? 한 시간에 12명 할 수 있잖아요. 이 영접기도가 굉장히 쉽잖아요. 이거 하면 됩니다. 30년을 뛰어도 찾아가면 30가정도 안 되고 얼마나 고통스럽게 하는지 몰라요. 전도하는 사람들 가볍게 보고 그런 사람들도 너무 많더라고요. 같은 목회자들 가운데 그러면 안 됩니다. 한 영혼이 구원받아 천국 가는 이 일을 우리는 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아멘.
축사 끝!
아멘.